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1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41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만 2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보니 아름답고 살찐 일곱 암소가 강가에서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서 올라와 그 소와 함께 나일 강가에 서 있더니 그 흉하고 파리한 소가 그 아름답고 살찐 일곱 소를 먹은지라. 바로가 곧 깨었다가 다시 잠이 들어 꿈을 꾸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오더니 그 가는 일곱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킨지라. 바로가 깬즉 꿈이라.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내 죄를 기억하나이다. 바로께서 종들에게 노하사 나와 떡 굽는 관원장을 친위대장의 집에 가두셨을 때에 나와 그가 하룻밤에 꿈을 꾼즉 각기 뜻이 있는 꿈이라. 그곳에 친위대장의 종된 히브리 청년이 우리와 함께 있기로 우리가 그에게 말하매 그가 우리의 꿈을 풀되 그 꿈대로 각 사람에게 해석하더니 그 해석한 대로 되어 나는 복직되고 그는 매달렸나이다. 아멘. 창세기 41장 1절부터 13절의 말씀으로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흔히들 육상 남자 100m 달리기를 0.01초의 싸움이라 말합니다. 0.01초는 육안으로는 확인할 수 없는 아주 근소한 차이입니다. 국제 육상 경기연맹이 공인한 이 남자 100m 달리기 첫 세계 기록은 1912년에 세워졌습니다. 당시 기록은 10초 6입니다. 그리고 현재 세계 기록은 2009년 제12회 육상선수권 대회에서 우사인 볼트가 세운 9초 58입니다. 약 100년 동안 1초가 앞당겨진 것입니다. 우사인 볼트의 기록은 16년 동안 오늘까지 누구도 깨지 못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빠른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우사인 볼트도 9초 58이라는 한계를 마주했습니다. 가장 빠른 기록이지만 사실 그 기록조차 그 선수의 한계가 되는 것입니다. 단지 그 한계가 남들보다 한 걸음 앞서 있을 뿐입니다.
한계와의 싸움을 하지만 결국 마주하는 것은 또 다른 한계입니다. 세상은 그런 한계를 인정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나의 한계를 인정하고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말합니다. 이 시간 여러분과 창세기 41장의 말씀을 통해서 성경이 말하는 한계가 없으신 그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살펴본 이 창세기 41장은 창세기 전체에서 가장 긴 내용을 담고 있는 성경 중 하나입니다. 창세기 41장은 만 2년 후에라는 시간의 흐름으로 그 말씀을 시작합니다. 여기서 만 2년 후에라는 것은 창세기 40장 23절의 말씀 이후의 시간을 말합니다. 창세기 40장 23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의 모함으로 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을 만나게 됩니다. 술 맡은 관원장은 어느 날 꿈을 꾸었고 요셉은 그 꿈을 해석해 주었습니다. 요셉이 해석한 그 꿈의 내용은 사흘 안에 바로가 술 맡은 관원장을 복직시켜 줄 것이라는 꿈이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그 꿈을 해석해 주면서 술 맡은 관원장에게 한 가지를 부탁합니다. 창세기 40장 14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아멘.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주면서 바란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자신의 억울함을 바로에게 알리고 감옥에서 풀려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술 맡은 관원장이 옥에서 나가고 복직했지만 요셉의 신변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그렇게 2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조용한 감옥과는 달리 세상은 너무나 시끄러웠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가 꾸었던 꿈 때문입니다. 세상을 시끄럽게 한 바로의 꿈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의 꿈을 통해 세상의 지혜가 가진 한계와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첫 번째는 세상의 지혜는 한계가 있습니다. 세상의 지혜는 한계가 있습니다. 바로는 어느 날 꿈을 꾸게 됩니다. 내용은 다르지만 비슷한 느낌을 가진 두 개의 꿈입니다. 먼저 첫 번째 꿈입니다. 바로가 나일 강가에 서 있습니다. 그곳에서 보니 아름답고 살찐 일곱 암소가 강가 갈밭에서 풀을 뜯어먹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흉하고 파리한 일곱 암소가 함께 있었습니다.
파리한이라는 뜻은 가축이나 사람이 마르고 쇠약해진 상태를 말합니다. 다시 말해 지금 나일 강가에는 아름답고 살찐 건강한 일곱 암소와 흉하고 쇠약한 일곱 암소가 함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흉하고 파리한 일곱 암소가 건강하고 살찐 일곱 암소를 잡아먹습니다. 그 장면을 본 바로는 너무나 놀라서 잠에서 깼습니다. 그리고 다시 잠이 듭니다. 얼마나 지났을까요? 바로는 다시 한번 꿈을 꿉니다. 두 번째 꿈은 이삭에 관한 꿈입니다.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과 가늘고 야윈, 마른 일곱 이삭이 있습니다. 첫 번째 꿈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갑자기 가늘고 마른 일곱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켰습니다. 바로는 이번에도 너무나 놀라서 잠에서 깼습니다. 소가 소를 먹고 이삭이 이삭을 먹는 터무니없는 꿈입니다. 상대적으로 약하다라고 표현된 것들이 강한 것을 집어삼키는 이해할 수 없는 꿈입니다. 바로는 자신이 꾼 꿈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했지만 마음이 너무나 불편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의 꿈에서 나온 소, 갈밭, 이삭은 고대 근동에서 식량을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바로가 꿈에서 서 있던 곳인 그 나일강은 애굽의 힘과 생명을 상징하는 곳입니다. 바로의 입장에서는 마음이 불편하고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 번도 아니라 두 번이나 애굽의 위협이 되는 꿈을 계속해서 꿈으로 꾸었기 때문입니다. 잠에서 깬 바로는 너무나 불안하고 두려워서 그것들을 해소하고자 합니다. 창세기 41장 8절의 말씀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바로의 선택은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이었습니다. 당시 애굽에는 뛰어난 점술가들이 많았습니다. 애굽이 강대국이었던 만큼 애굽에는 지혜와 지식이 뛰어난 사람들이 셀 수 없이 많았습니다. 바로가 그런 그들을 찾은 것은 어쩌면 너무나 당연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 중 누구도 바로의 꿈을 해석하지는 못했습니다. 사실 이 꿈이라는 것은 굉장히 주관적인 것입니다. 꿈을 꾼 당사자는 그 꿈을 기억하더라도 꿈을 듣고 해석하는 사람은 그것을 직접 경험한 사람은 아닙니다. 심지어 그 꿈을 꾼 사람이 왕이라면 제 아무리 뛰어난 점술가와 현인들이라 할지라도 입을 여는 것이 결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마 그들에게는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숙제를 마주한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지혜와 지식이 아무리 뛰어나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수는 없습니다. 지금 바로에게 꿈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제 아무리 뛰어난 점술가와 현인들이라 할지라도 그 꿈을 절대 해석할 수는 없습니다. 그들의 지혜와 지식과 방법은 하나님의 지혜에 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또한 세상을 살아갈 때 수많은 문제를 마주합니다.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는 것일까? 왜 이런 일이 반복되는 것일까? 왜 이 일은 해결되지 않는 것일까와 같이 수많은 고민과 걱정을 안겨주는 문제를 마주합니다. 피할 수 있을까요? 문제를 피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 잠시 잠깐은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문제를 만들고 더 큰 문제가 우리를 기다릴 뿐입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문제를 피하는 방법이 아니라 문제를 마주하는 방법입니다. 바로의 선택은 세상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는 세상의 사람이었고 세상의 사람으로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문제 앞에 누구에게 묻고 누구를 의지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지만 세상의 사람이 아닙니다. 세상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땅의 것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붙잡을 수 있어야 합니다. 골로새서 3장 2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아멘. 우리는 이 땅에 발을 붙이고 살지만 땅에 매이는 인생이 아닙니다. 우리는 위의 것을, 하늘의 것을 구하는, 그것을 붙잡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높이 뛰어도 하늘보다 땅에 가깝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멀리 바라보더라도 하늘에서 바라보는 것에 비할 순 없습니다. 세상의 지혜는 한계가 있습니다. 세상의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를 뛰어넘을 수 <clears throat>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바로의 선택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문제보다 더 크신 주님을 바라볼 때 한계가 없으신 그 주님의 일하심을 반드시 경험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지혜는 한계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한계가 없습니다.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 중 누구도 바로의 꿈을 해석하지 못했습니다. 바로의 선택이 틀렸다는 게 온 세상 가운데 입증되었습니다. 아마 바로는 꿈을 꾼 그때보다 지금이 더 괴로울 것입니다. 그때 갑자기 술 맡은 관원장이 등장합니다. 2년 만에 모습을 드러낸 것입니다.
그는 바로에게 2년 전 감옥에서 자신이 경험한 일을 나눕니다. 바로 자신의 꿈을 해석해준 요셉의 이야기입니다. 어떤 이야기일까요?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이 바로에게 범죄했다는 이유로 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갇힌 옥에는 보디발의 아내의 모함으로 먼저 끌려온 요셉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그들은 꿈을 꾸게 됩니다. 같은 날 꿈을 꾸었지만 그들의 꿈은 달랐습니다. 요셉은 그들의 꿈을 해석해 주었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는 것이었지만 떡 굽는 관원장은 처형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꿈도 다르고 해석도 달랐지만 공통된 부분이 있었습니다. 바로 사흘이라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정확히 사흘이 지난 후 요셉이 전한 그 꿈에 대한 해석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성취되었습니다. 창세기 41장 12절과 13절 말씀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곳에 친위대장의 종된 히브리 청년이 우리와 함께 있기로 우리가 그에게 말하매 그가 우리의 꿈을 풀되 그 꿈대로 각 사람에게 해석하더니 그 해석한 대로 되어 나는 복직되고 그는 매달렸나이다. 아멘. 술 맡은 관원장에게 요셉이라는 사람은 생명의 은인과도 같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전직을 회복한 그는 2년 동안 자취를 감춥니다. 관원장은 2년 동안 요셉을 기억하지 못했다가 갑자기 요셉을 떠올립니다. 왜 이제서야 갑자기 요셉을 떠올리고 기억했을까요? 떡 맡은 관원장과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은 요셉의 해석대로 모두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요셉의 꿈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루지 못한 것이 아닙니다. 아직 그때가 되지 않은 것입니다. 요셉의 꿈은 요셉이 아닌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이기 때문에 요셉의 때가 아닌 하나님의 때를 위해 남겨두신 것입니다. 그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복직한 지 2년이 지난 지금, 바로가 꿈을 꾼 지금이 바로 하나님의 때가 된 것입니다. 요셉에게 2년이라는 시간은 너무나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시간을 통해서 요셉을 단련시키셨고 하나님의 때에 요셉을 감옥에서 부르셨습니다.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의 한계를 경험한 그때, 바로의 선택이 실패라는 것이 입증된 그때, 하나님은 술 맡은 관원장으로 하여금 요셉을 다시 기억하게 하시고 그를 세상으로 부르셨습니다.
세상의 지식과 지혜가 가진 한계가 드러났을 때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애가 3장 26절 말씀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여호와의 <clears throat> 기다림이 좋도다. 아멘. 이 기다림이 때로는 사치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낭비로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 시간이 나를 위한 시간, 나의 무언가를 이루기 위한 과정이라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 중심에 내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시간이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일하심을 위한 과정이라고 본다면 어떠할까요? 그 중심에 하나님이 있는 것입니다. 그 시간은 사치가 아닙니다. 낭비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는 시간, 나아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며 확신하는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 기다림을 소망이라고 말합니다. 시편 39편 7절과 42편 11절 말씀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그리스도인은 소망을 품고 살아갑니다. 그 소망은 헛된 희망이나 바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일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확신입니다. 감옥에서의 그 2년이라는 시간이 어쩌면 요셉에게는 하나님의 부재를 느끼는 시간이었을지 모릅니다. 감옥까지 오게 된 과정 또한 그렇게 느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요셉을 잊지 않으셨고 쉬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소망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소망의 대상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소망, 믿음의 이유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내일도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며 한 걸음 한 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한계가 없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이루실 주님을 경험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바로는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그도 한계를 경험했습니다. 많이 가진 사람이든 적게 가진 사람이든 사람은 한계를 경험합니다. 그리고 늘 한계를 마주합니다. 인간의 방법과 선택은 그 한계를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줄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소망이 되신 하나님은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 되심을 믿습니다.
요셉이 경험한 2년이라는 시간처럼 하나님의 부재를 느끼는 그때, 그 끝에서 여러분이 하나님을 붙잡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의 삶을 통해 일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 그리고 여러분의 하나님 되십니다. 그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 우리를 깨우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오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방법과 계획은 한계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붙잡고 있던 것들을 내려놓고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을 붙잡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의 한계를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 일을 가능케 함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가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자리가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말씀을 통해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